안녕하세요. 박달봉입니다. 아, 오늘 총 일곱 종목 매수 매도했고요. 오늘은 마이너스 이만 사천백칠십 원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오전부터 이렇게 손실을 먹고 시작해서 하루 종일 복구한다고 시간이 다 갔는데 결국은 전환은 하지 못했네요. 어, 일단 제일 큰 손실을 준 종목은 필옵스티고요. <clears throat> 매수 매도 타점 보시면, 아, 이 장 초반에 이거 프로그램 수급이 좀 많이 들어왔거든요. 프로그램 수급이. 그래서 여기서 제가 들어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좀 뭔가 아래꼬리 만들고 올라갈 듯 말 듯 하길래 제가 여기서 분할 매수를 시작했거든요. 아, 근데 바로 이렇게 음봉을 떨어뜨리더라고요. 한 일 퍼센트 정도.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추가 매수, 추가 매수를 했는데, 아, 이게 느낌이 너무 쎄하더라고요. 이게 필옵틱스가 저기 따라가는 라서 여기 제가 매도를 살짝 했는데 여기 다 팔리진 않았고요. 그래서 이제 쭉쭉 내려가가지고 결국 요 끝에 팔아가지고 큰 손실을 맞았네요. 육만 원 정도 손실을 봤네요. 아, 제가 여기서 손실 보고 있는데 좀 이제 안티분이 좀 쓴소리해서 제가 또 아까 예민하게 반응했는데 그때 부분은 정말 죄송합니다. 어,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코리아 에프티고요. 음, 이것도 제가 프로그램 수급 보고 여기서 한번 눌릴 때 들어갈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요새 제가 많이 고민하다가 이 첫 타점을 계속 고민하다가 놓치고 뒤에 들어가서 계속 손실 보는 경향이 많이 나오네요. 요즘에 계속 자신감이 없다 보니까 처음 생각한 자리를 계속 안 들어가다가 여기 이제 슈팅 주고 나서 아, 너무 아쉬워서 여기서 살짝 눌러주길래 눌러줬다 가겠다 싶어서 한번 샀거든요. 근데 여기서도 안 가서 제가 분할 매수했고요. 근데 계속 이 흐름이 좋아 보이지 않아서 여기 살짝 올려줄 때 약손절했거든요. 근데 결국은 조금 올라갔네요. 아, 이거는 좀 처음 여기서 잡았더라면 어땠을까 이런 좀 아쉬움이 많이 남네요.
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현대힘스고요. <clears throat> 이걸 제가 비올이랑 이거랑 두 개 종가 베팅을 엄청 고민했거든요. 아, 근데 이제 비올은 시간에 첫 타임에 삼 퍼센트를 가주더라고요. 아, 근데 얘는 시간에 때 쭉쭉쭉 빠지다가 결국 여섯 시까지 버텼는데 본전자리까지 안 올라와주고 이래서 그냥 내일까지 들고 갈까 말까 고민 많이 하다가 어차피 오늘 마이너스인데 내일 아침에 또 이게 만약에 갭상승 없이 마이너스로 시작하면 또 마이너스로 시작하면 멘탈이 부러질까봐 그냥 여섯 시에 마이너스 만 삼천 원에 집어 던졌습니다. 그리고 동성케미칼은 오전에 수급이 좋게 봤다가 생각보다 힘이 없길래 그냥 바로 팔고 나왔고요. 그리고 동국산업. 동국산업도 이 부분에서 지켜줄 거라고 들어갔는데, 아, 이쯤에서는 이제 팔았는데 이 밑으로 좀 열려있는 차트다 보니까 무서워가지고 그냥 줄 때 던지고 나왔습니다. 아, 오후에 많이 흘렀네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어, 또 수익 주면 엑스게이트. 아, 이게 너무 아쉽습니다. 이것도 보면 하루 종일 프로그램이 사고 팔고 사고 팔고 많이 하고, 이거 거의 프로그램이 약간 주도하는 종목이었거든요. <clears throat> 근데 아, 제가 여기서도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여기서 아, 이거 갈 것 같은데 같은데 사치미만 조금 할까 이렇게 하는데 이제 제가 실현손익이 마이너스다 보니까 여기서도 고민을 했어요. 여기서 몇 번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했거든요. 계속. 근데 여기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이렇게 계속 매수 타점을 넣었다 뺐다 하다가 결국 체결이 안 돼서 이거 구경만 하다가 고민하다가 슈팅을 주더라고요. 아, 근데 이때 너무 아쉬워가지고 따라 들어가지는 못하겠고 이제 쭉쭉 오르는 거 구경만 하다가 뒤에 이제 이십일선 아마 깨고 내려왔을 때 샀을 거예요, 제가. 아, 여기서 또 상승하네요. 그래서 계속 여기서도 아마 제가 몇 번 매수를 했어요. 근데 체결이 안 됐을 거예요. 아까 실시간 방송 봤으면. 몇 번 잡으려는데 체결이 안 돼서 이것도 놓치고, 결국 이렇게 떨어지면 한번 매수했다가 살짝 먹고 나오고, 또 이제 쭉 하다가 이게 안 떨어지더라고요. 프로그램이 계속 죽고 사고 팔고 하길래 또 여기서 사고 팔고 또 여기서 사고 팔고 결국은 이제 사고 팔고로 만 오천 원 수익 냈네요. 아, 이게 아, 이 부분 놓친 거 아쉽고요. 이 부분 체결 안 돼서 거의 십 퍼센트, 여기서도 체결이 안 돼서 오, 육 퍼센트, 이 두 부분이 너무 아쉽네요. 요즘 생각이 많다 보니까 여기서도 못 들어가고 구경만 하고, 여기서도 못 들어가고 체결 안 되니까 구경만 하고, 좀 너무 아쉬운 종목이네요. 어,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익 많이 준 종목이 뉴프렉스고요. 아, 이것도 계속 아마 몇 번 잡으려고 했을 거예요. 근데 이게 <clears throat> 사십오 도로 너무 높게 올라가서 지켜만 보다가 한번 반응 나오고 이제 눌릴 때 매수하고 먹고, 또 이제 쭉 올라갔다가 쭉 눌릴 때 이제 여기서 두 타임 정도 이제 사고 팔고 사고 팔고로 먹고 나왔거든요. 그리고 홍보하네요. 아, 요새 제가 자신감이 너무 없어요. 옛날에 일 년, 이 년 수익 계속 날 때는 제가 아침에 일어날 때 마음가짐이 오늘은 무조건 수익이 난다, 어떻게 수익을 많이 내볼까 이렇게 하면서 일어났는데, 삼월 달은 계속 아, 오늘 마이너스 나면 어떡하지 이런 식으로 일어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이번 달 같은, 같은 경우는 제가 제 자신을 조금 못 믿고 자신감이 많이 하락하네요. 아, 오늘은 제가 이거 손실 때문에 이 손실 난 거 메꾼다고 제가 영상을 녹화 못해서 죄송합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.